선우에버랜드 선우입니다. 오늘은 음, 브롤스타즈 게임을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거예요. 음, 딱히 할 말은 없고 에드거로 듀오 showdown 한번 해볼게요. 듀오 showdown. 아, 녹아웃으로 해볼게요. 에드거 녹아웃 제일 잘 돼요. 제일 제일 제일. 팔이 안 잡히네. 어? 근데 왠지 캐릭터를 봐서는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질 수도 있죠. 캐릭터 볼 때는 우리 팀이 이길 것 같아요. 한번 쭉 가서 탁탁탁탁탁탁탁탁. 어. 아, 질 것 같은데. 지금 볼 때는 질 것 같은데. 와, 대박, 대박. 야, 쟤 잘하네. 운 좋았다.
질것 같은데 보다는 상황은 불리하다.
왜 체력이 안 차나지? 어? 저를 어떻게 죽였지? 신기하네. 요 마지막 판에서 이것도 한번 쓰고 나중에 이거는 도망가는 용으로 한번 써볼게요. 도망가는 용. 어, 어, 저 혼자 남았네. 오, 우리 팀 질 것 같아요. 우리 팀.
가젯으로 저기로 돌아갔네. 무빙은 괜찮네. 가젯을 하나 사볼까요? 가젯을, 그, 아까 뭐지? 요 가젯을 한번 사볼게요. 어디 있지? 팔 비트 가젯. 가젯을 하나 샀고요. 이게 뭐지? 스타파워. 어, 이거 처음 보는데? 나 산, 산 적 없던, 없었던 것 같은데. 음. 내가 이거 샀었나? 언제 샀지? 우선 달려볼게요. 저 콘서트에 있는 가젯은 내가 처음 보는데? 언제 얻었지? 내가 저 가젯을? 제일 잘하네. 우선 궁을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어차피 상대팀에 가서 저도 이거 이동할 수 있거든요. 죽을 뻔했다. 얘가 저한테 머리, 어? 저 혼자 나왔다고? 그럼 가도 될 거 아닐까?
한 방만 딱 한 방. 하, 딱 한 방. 와, 이겼다. 아까 지금도 불리할 것 같았는데 이겼네요. 이번에는 아까 듀오 showdown 하기로 했는데 못했으니까 에드거로 듀오 showdown을, 이게 뭐죠? 주먹다짐. 귀여워. 이게 뭐지? 아, 요걸로만 쓸게요. 저는 다른, 이거는 그냥 요걸로만 가고 있거든요. 아, 해볼게요. 네, 해볼게요. 요번에도 지면 안 되는데. 아. 어, 어, 캐릭터 봐서는 우리 팀이 이길 것 같은데. 어. 그냥 캐릭터로 봐서는 우리 팀이 이겨요. 이거, 이 궁은 제가 도망가는 용으로 쓸게요. 저 가서, 하, 하고, 하고, 어, 이렇게. 어. 도망갔는데 쓴다고 했는데, 죽이는데 썼네. 우와. 우와.
응, 저기 있다. 우와, 이겼네. 이겼어. 대박으로 이겼네. 와, 이백을 준다고? 노가웃에서 애들, 아, 로 했는데, 하려고 했는데, 캐릭터 가져오면 질 수도 있어. 질 수도 있어. 우와, 쟤 뭐냐?